찍고 싶은 거 찍어. 절로 가볼까?
자,
어.
저기 모래밭에서 동생들이 놀고 있어요.
야, 이거 한번 타볼까?
그래?
내가 잡고 탈까? 네가 잡고 탈라?
어?
잠깐만, 잠깐만. 자, 어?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아, 야, 야, 이거, 이거 뭐 돈 내는 기가?
아니?
어머.
이렇게
안 내려가잖아. 어, 내려가네? 타봐라. 타봐라.
나도 높이에서 탈 수 있는데.
됐나? 나, 나 아빠 이렇게 타면 되나?
응.
우씨, 이거 안 내려가는데? 이래 해야 되나? 어, 어, 어. 이거 뭐, 뭐고, 이거? 어, 이거 안 되는데?
아빠도 같이 돌려.
니 스톱 해봐라. 내가 해볼게. 가만히 있어봐. 아, 야, 니, 내가 해야 돼. 니는 가만히 있어야 된다니까.
왜?
내가 하면 내려가.
아니, 저기에서 타자.
아, 아, 다, 다, 다친다, 니.
저기.
아, 자, 자, 야, 가만히 있어라. 니 딱 가만히 있어라. 자, 내리라, 내리라. 아, 어휴, 씨, 힘드네, 이거.
저거 타자.
뭐, 저기는 똑같은 거 아이가?
맞아. 근데 여기 다 작동 잘 된 거 같아.
이건 도는 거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체크해보면 뭔지. 자, 이래 어쩌는데, 이거는.
돌려.
아, 돌리라고? 아이고, 씨. 어, 어이.
<laughs>
이래 하는 기가?
어.
아이고, 씨. 아빠는 다리가 길어갖고 안 된다. 어이, 좋다. 아, 엄마. 아이고. 안 다치게. 아, 떠나면 된다.
아빠는 안 해도 돼. 내가 해줄게.
아. 아.
아빠, 그래, 그 대신 이거 좀 닦고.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이게 재밌나, 이게?
<laughs>
아야.
저거 타, 저기.
자, 내려봐라. 잠깐만, 잠깐, 스톱. 저거, 저거 타지 말고, 우리가 정적으로, 어? 주마. 저기 한번 쑥 걷자. 저 한번 보자. 저런 데 가보자.
킹.
힝이 뭐고, 뭐고.
캥거루다.
응. 아이고, 아이고, 뛰지 마라.
캥게.
큰 게 우리 집에도 천지인데 이게 신기하나.
아, 저 골든 리트리버.
그래.
저건 뭐야?
라브라도 레트리버.
아,
천천히 가라, 천천히. 야, 이런 데 봐봐라. 응?
아, 우리도, 우리도 <laughs> 폼애들이랑 같이 올걸.
뭐. 그래.
근데 갈갈이는 안 걸으시려고 해.
그것도 연습을 해야 된다. 뭐 처음부터 다 되는 게 어디 있노?
집에서 해도 그냥 가만히 앉아있고, 밖에서 해도 가만히 앉아있고.
응. 나이가 있으니까.
<laughs> 펑펑이는 잘 나보다 더 빨리 그냥 확 달려갈 것 같아.
다치 다음에 목 한번 시키면 데리고 오자.
진짜?
어, 다치 목 시키갖고 오늘 말고 주말에 보고 싹 시키가.
우와, 지렁이다.
응. 이런 게, 응? 도움이 되는 기라.
진짜 갈 거야?
응?
갈 거야?
어, 다치 목 시키갖고.
찍고 있어?
어.
고. 저기 저희가 극장 봤던데요.
뭐 했던데?
극장 봤.
극장?
어떤 거 봤던데 거기.
야, 봐봐라. 자, 이런 게 공부야. 일로 와봐. 자, 봐. 이 거미줄이지. 맞나, 안 맞나?
맞아.
여기 안에 거미가 있다.
어디?
자, 숙이 봐라. 어, 저 안에 보이나? 요 안에. 요 구멍 있지?
어, 보여, 보여, 보여.
이 거미라고. 얘들 이렇게 집을 짓고 사는 거야. 응?
힘들게.
이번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오는 거 보이나?
어.
이 또 들어갔다. 됐다, 됐다. 괴롭히지 말자.
이 식물의 이름 무엇일까요?
어떤 거?
정답은 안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어디?
뭔데?
안쪽에 없는데 거짓말 했네, 그자?
어. 아, 여기.
어디? 어디?
아, 노랑.
아니다.
뭔데?
안쪽에 있다는데. 아, 저거, 저기.
아?
로나. <clears throat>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 가자.
응?
이거 여치 소리다, 여치. 일로 와봐라. 여치가 어떻게 소리 내는 줄 아나?
이렇게?
자기, 그, 지금 치키치키치키 이 소리 났잖아. 어?
어.
자기 날개를, 어?
응.
막 비비는 거야. 그러면 저런 소리가 칙, 그러니까 치키치키 이 소리 나지, 그지? 맞나, 안 맞나?
어. 맞아. 아스메, 아스메. 하하하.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시간은 많지 않아.
와, 아빠는 이 물 안에 뭐가 있을지 찍었나?
나도. 무엇이 무엇이 있을까요?
물 색깔로 봐서는 응, 별거 없을 것 같다.
핸드폰 속. 응.
가자. 더럽다.
개구리?
개구리 덥다 근데.
어? 저기 뭐 한 개 이렇게 뛰었는데?
아니다.
없는데.
잘못 봤다. 가자. 이 더러운데 물 뭐, 있, 뭐가 있겠노?
할 거야.
아, 통발인데 통발로 치볼까?
어? 응. 한 개 쳐봐봐.
아니다. 그럼 또 잘못하면 잡혀간다.
어?
잘못하면 잡혀가.
왜?
하면 안 되는 거 하시니까. 아, 이 더러운 물 무엇이 살건도. 자, 니 빨리 찍어. 자, 가보자.
이렇게 즐게 할 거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시간은 많지 않아. 힐끔힐끔 쳐다보잖아.
누가?
살금살금 다가가잖아.
누가?
<laughs> 저기 참, 저기 날아갔다.
아이고, 바람 시원하다. 야, 이게 스마트폰 충전하는 데란다.
헐.
봐봐라. 어?
<laughs> 쳐다보자.
봐봐라.
해보자.
보자. 요, 요 찍어봐라. 응, 나오고 있지?
응?
사진 안 찍어도 된다. 보자. 자, 올려보자. 안 되면 보자. 안 되는데.
할 거야. 랄랄랄라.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 좌측 원형 중앙에 스마트폰을 올리라.
랄랄랄라.
자, 좌측 원형 중간에 스마트폰을 올렸는데 안 되지.
응.
그럼 이거는 고장났던지 뻥이든지, 그죠?
어, 뭐라고?
고장이 났든지 거짓말이든지 안 되잖아.
음.
안 되고 있지?
어.
맞지? 가자. 뻥이다 이거. 가자.
준비할 거야.
조심해라. 자, 이거 찍어.
랄랄랄라.
어?
저기.
우리 네잎클로버 찾아볼래?
아, 그래.
저봐라. 아이고, 뭐 아빠가 찍어줄게.
네잎클로버.
니는 네잎클로버 찾아. 누가 먼저 찾기? 됐나?
아.
네잎클로버다, 세잎클로버 아니다.
음. 네.
네잎클로버.
와.
왜?
네잎클로버 한 개 따?
있으면 찾아봐라.
있으면 따?
응. 니 네잎클로버의 전설을 아나?
운.
어? 아빠 찾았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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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잠깐만 있어봐라. 아, 잠깐만 까불지 말고 있어봐라.
어, 아니다.
네.
나폴레옹이라고 알아?
몰라.
나폴레옹이라고 모르지?
응.
그 사람이
응.
전쟁을 하면서
응.
이제 지나가는 길에 클로버가 원래는 세 개잖아.
응.
근데 네 개 이파리 있는 게 있는 거라.
뭐.
어? 신기하다 싶어서 머리를 숙여가지고 그거를 딱 찾았을 때 화살이 확 날라온 거야.
응.
그러니까 봐. 이래갖고 어? 아빠를 봐라. 아빠를 좀 봐라. 이래갖고 어? 네잎클로버다 딱 숙인데 확 온 거야. 근데 그 사람이 네잎클로버를 안 봤으면 화살에 맞았겠지.
응.
근데 네잎클로버를 발견하고 이거를 딸라고 하다가 화살이 안 맞았잖아.
응.
그래서 행운이 온 거야.
응.
맞지? 그래서 네잎클로버가 행운의 상징이 된 거라.
아.
음, 자, 없다. 가자.
아.
그래서 네잎클로버가 어, 그런 게. 자, 들어라. 네, 찍어.
복권하는 거 재밌다.
뭐?
복권하는 거 재밌다고.
복권.
저기 보이죠? 신기해요. 여기 보리꽃밭. 와! 저 꽃 진짜 예뻐요. 그쵸? 나무들도 있고 보리꽃밭. 찰랑찰랑 찰랑찰랑 으쓱 으쓱.
아빠 찍고 있나?
어.
멋있나?
어?
아빠 멋있나?
어.
연예인 같나?
어.
장난 아니지?
어.
그렇지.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아빠 모델 같나?
어.
걷는 것도.
어.
그래. 내가 아빠 이 정도다.
진짜 예쁘죠? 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기다리는 내게 와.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언제까지 어깨 춤. 아빠, 우리 대결할래?
응? 뭔데 이게?
누가 차에 먼저 빨리 간지.
야, 야, 사막에. 니, 잠깐, 잠깐, 와. 잠깐.
제가 먼저 차에 왔습니다.
자, 이제 복권 또 한 개 끌고 봅시다.
나 네 개 남았어.
나봐라.
복권이.
니, 니가 그래. 아빠가 좀 이따 하라 했는데 니가 했잖아.
아빠가 해도 된다며.
난 그래 해도 되는데
아빠 먼저 두 개 해봐.
난 한 개 맞겠는데.
아니.
내 거 내가 골랐는데 니한테 허락 받고 해야 되나? 그 꽝 걸린 거는 어떤 기고 당첨된 건 어떤 기고 니 알고 있지?
응?
여기서 된 건 어떤 기고 안 된 건 어떤 기고.
어.
야, 이제 니 머리 쓰네. 이것만 보네.
어.
보자.
이거 천 원.
그 다음
그 다음에
이거 된 거다, 그자?
어.
이거 된 거고. 그럼 이건 안 됐잖아.
이거 만 원. 자, 이거 두 개 돼.
되는 건 너 놔두라.
응?
된 건 놔두고 안 된 건 버려야지. 자, 이제 내 거 한다.
빨리. 나도 볼 거야. 내 눈으로.
니는 재미가 없게 한다. 봐라. 이걸 딱 먼저 하는 기라. 금액을 보는 기라. 자, 대부분 오억은 안 됐다고 보면 된다.
오억 원. 어?
맞지?
응?
살살 쪼시는 기지.
아, 근데 오억을 진짜 되면 어떡해.
자, 쓰레빠 두 개제.
어?
야, 머리 치아라 안 보인다.
아, 아니야.
나도 보, 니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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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봐, 안 됐잖아, 그자? 자, 또 보자. 자, 만 원은 확률이 있다.
만 원. 어.
어? 만 원짜리는 확률이 있어. 자, 있어봐. 조용해라. 보자. 뭐고? 파라소리가?
어? 아, 그래야지 내가 만, 만 오백 원 다 됐어.
아이, 안 돼.
아.
오천 원도 확률이 있다.
오천 원. 응, 응.
응? 자, 농구공. 맞나, 안 맞나?
자, 공. 아, 아니야.
헛바이. 자, 이천만 원은 확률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지, 그자?
이천만 원. 확률이 그냥 없지.
당첨 시 이것을 긁어주세요. 이것을 왜 긁으라는데, 당첨 시.
여기에 사진 찍어서 그거 하면,
응. 자, 일단은 꽝이다, 그자?
응?
자, 일단 또 한 개 더.
네 개가 남게 해.
안 어, 그런 게 어딨노?
네 개가 남게. 아, 같이 한 개씩 긁어보자.
보자.
네 개 남으면.
같이 한 개씩 니는 니거 니 혼자 다 했잖아.
음.
자, 천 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된다. 백 퍼센트 된다.
아니, 안 될걸? 천 원도 근데 한.
봐라, 되잖아.
우와! 그럼 우리 어, 만 천 원씩 해야 돼.
그래. 자, 오억.
오억 원.
이건 안, 이건 안 된다고 봐야지, 그자?
에이, 안 되지. 응.
안 됐다, 그자? 이천만, 이것도 안 된다고 봐.
이천만 원. 안 돼.
그렇지.
오천 원 이것도 확률이 있다.
이천. 아, 근데.
보자. 있어봐라. 에이씨. 자, 그럼 천 원 됐다, 그자?
응.
몇 장 남게 하라고? 네 장?
내장.
하나, 둘, 셋, 넷. 아니다, 씨. 그럼, 아예 한 장만 더 하고 이제 또 집에 가서 하자.
하.
왜? 니, 니, 그러지 마라. 니, 니 거 했잖아. 오, 이래 안 된다고 봐야지, 그자?
안 돼. 안 되지.
그렇지. 안 되지. 좀 치워봐라.
아.
나 좀 보자. 만원, 이것도 확률이 어느 정도 조금 있을기라. 쪼갠데.
안 돼.
안 돼, 그래. 얼마고, 이천, 이것도 안 된다고 봐야지, 그래.
안 돼.
이 머리 좀 치워봐라. 야, 오천 원은 확률이 있다.
오천 원. 조금 있어.
오!
어, 아.
참, 에이씨.
아.
안 됐다.
버리고.
가자, 이제. 일단 보자. 세 개는 됐다, 그자? 어?
아.
좋았어. 가보자.
근데 만 원이로 된 게 얼마야?
만원, 니가 지금 된 게 제일 큰 거다.
맞아.
그래.
춤을 추게 할 거야. 다리 나가 와
자, 이제 집에 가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랄랄랄랄.
뭐라? 차 타면 마스크 벗어도 된다. 다 먹지 마라. 나 내 것도 좀 놔둬라. 다이소 갈까?
응.
뭐 살 낀데? 조금만 물어 주라. 주라. 조금만 물어. 왜 다 먹노? 다이소 가서 뭐 살 낀데? 응?
나? 왜?
빨대 많다 씹어놓는데. 다이소 뭐 살 낀데?
음, 뭐 먹지? 젤리.
굳이 살 게 없으면 안 사도 된다.
젤리.
젤리가 다이소에 파나?
어.
다이소 파는 젤리가 어떤 젤리가 파는데?
그냥 뭐 그러면 뭐 마이쮸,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아, 그냥 일성문구 갈까?
마시멜로,
아니면 다이소 갈까?
일산문구, 일산문구 안 하면 알파문구, 알파문구 안 하면 다 있어.
알았다. 그럼 일성문구 가자. 아, 한 개. 자, 하나만 정해라. 자, 일성문구 안 하면 다음에 가지. 또 어디를 찾아가고 뭐 하, 하면 그럼 사람이 일이 많아지잖아. 왜 자꾸 니는 이 뭔가를 그, 어? 아, 이게 안 되면 안 하면 되는데 자꾸 일을 만들어 하려고.
아빠는 일성문구가 열었을 것 같아? 아니면 그게 열었을 것 같아? 나는 일성문구 안 열었을 것 같아.
그게 어딘?
그러면 좋다. 다이소로 갔어.
응.
샀어.
응.
근데 일성문구가 열렸어. 가다 보니까.
어.
그러면 일성문구 안 가고 바로 집에 가도 되잖아. 봐라, 이거 안 된다잖아, 니는. 뭐든지 사람 다 할 수가 없다니까.
내게로 와.
다이소 가보자. 다이소 지금 살 기운 있잖아.
아빠!
왜?
근데 천 원짜리는 자기 거 해도 되잖아. 왜냐면 천 원, 천 원 이렇게 걸렸으니까. 안 그래?
그래, 맞네. 그럼 니 천 원, 내 천 원.
그러니까. 오백 원씩 나눌 필요가 없어.
그렇지.
근데 귀찮게.
그렇지.
내게로 와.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야, 야, 이 보니까, 어?
시간은 많지 않아. 어.
웬만하면 니 이빨 안 보게.
이 어쩜 저리도 즐거운지
다이소 갔다가 집에 가는 걸로 합의 보자.
거가나.
어?
근데 오늘 오억 원이면 한우 파티를 해야지.
오억이 안 됐는데 뭐.
아니, 만약에
약 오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야, 오억 걸리면 한우? 한우 파티만 하겠나? 난 그때 근데 약간 차댈 데가 없지 싶은데.
그냥 한진 사람들 싹 다 불러가지고 한우 파티를 하는.
뭐한다 그렇게 우리끼리 하면 되지.
오.
차를 차댈 데가 없다, 야. 이 차가 빠질 것 같은 예감인데. 밑에 빼자. 보자.
응. 응. 내게로 와.
어이구야, 그냥 차댈 데가 많구나.
아이고야, 차들도 엄청 많네.
엄청 많네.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지.
또 빠져나갔죠? 더 많아. 아.
아니야, 저 차 안 되는 거야. 자, 스톱. 아빠 문 열어준다. 다친다. 아빠가 문 열어준다 했다. 어허, 손 떼라. 손 떼라. 자, 가자. 조심. 손.